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입니다. 범죄 전과 불체자에 한해서만 체포와 추방을 한다면서도 실제는 마구잡이식 체포를 벌인 연방당국의 행보를 이해할 수 있는 실마리가 잡혔습니다. 이민세관 단속국은 불체자이면 무조건 체포하라는 내부 지침을 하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치 전문지 프로퍼블리카는 최근 연방이민세관 단속국의 내부 지침서를 입수해 보도했습니다. 내부 지침서에 의하면 올 이월 아이씨는 범죄 유무와 상관없는 불체자 체포와 추방작전을 전개하라는 지침을 이민단속 및 추방 집행 전문 부서인 이알오 요원 오천칠백여 명에게 발송했습니다. 내부 지침은 국경 단속 요원들도 업무 수행 중 마주치는 모든 불체자들에 대해 범죄 전과 유무에 상관없이 추방 절차를 집행해야 한다고 명시돼 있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난 오 개월간 트럼프 행정부가 내세우는 불체자 체포 지침과는 달리 마구잡이식 체포가 이루어졌던 점을 지적하며 이에 따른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실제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 범죄 전과가 없는 불체자 체포가 두 배 이상 급증한 상태입니다. 아이씨이 대변인은 이에 대해 내부에 전달된 지침 내용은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과 국토안보부의 정책을 반영한 시행 세칙일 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오바마 전 행정부 시절 아이씨이 국장을 지냈던 사라 살다나는 이번 내부 지침서가 특정 범죄 기록을 가진 불체자를 추방 대상자로 규정하는 오바마 행정부 때와 다르다고 밝혔습니다. 오늘부터 맨해튼 펜스테이션 개보수 공사가 본격 시작됐습니다. 사전에 다양한 대비책을 준비하고 승객들의 불편을 최소화하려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첫날 출퇴근길 통근 대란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십 일 롱아일랜드 레일로드와 뉴저지 트랜즈 상당수 기차 운행이 단축 변경되면서 승객들이 큰 불편을 겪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뉴저지 일부 노선의 통근 시간은 한 시간 이상 크게 지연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차 운행이 크게 줄면서 기차당 탑승 승객은 늘어 이에 따른 연착과 환승 교통편의 이용객이 몰리는 현상 등도 나타났습니다. 우선 뉴욕의 경우 롱아일랜드 레일로드 운행이 이십 퍼센트 축소됐습니다. 출근 시간대에는 펜스테이션 도착 열다섯 편의 운행이 취소되거나 브루클린 애틀랜틱 터미널역, 퀸즈, 자메이카, 헌터스 포인트 애비뉴 역까지만 운행됐습니다. 퇴근 시간대에는 펜스테이션 출발 열다섯 편이 취소됐습니다.
뉴저지 트랜짓은 모리스 앤 에섹스 노선의 경우 출근 시간대 기차가 호보큰까지만 운행하면서 맨해튼으로 가는 승객들은 패스 열차나 페리, 버스 등으로 환승해야 했습니다. 호보큰에서 맨해튼 삼십구 스트리트까지 십오 분마다 페리 서비스가 운영됐지만 페리에서 내려 한 번 더 환승해야 하는 승객들이 많아 혼잡을 빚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통근길 혼잡과 불편이 올여름 내내 이어질 것이라는 점입니다. 페리 특별 운행, 할인요금, 무료 환승 혜택 제공 등이 승객들에게 반갑지 않은 이유입니다. 올해 들어서만 이백만 명의 건강보험 혜택을 상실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동안 증가 추세였던 보험 수혜자가 감소 추세로 돌아선 것으로 십 일 발표된 갤럽 쉐어케어 지수에서 드러났습니다. 건강보험 수혜자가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전국민 의료보험 오바마케어가 시행되면서 건강보험 수혜자는 지난해까지 꾸준히 증가세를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조사에서 지난 유월 말 현재 건강보험 혜택을 전혀 받지 못하는 미국 성인은 전체 십일 점 칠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십 점 구 퍼센트로 사상 최저를 기록했던 지난해 말에 비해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더 늘어난 것입니다. 특히 의회가 일주일간의 독립기념일 휴회를 마치고 다시 열려 오바마 케어를 폐지, 대체할 새 건강보험법안 트럼프 케어에 대한 논의를 재개하려는 시점에서 공개된 이 같은 조사 결과는 앞으로의 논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건강보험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비교적 젊은 층의 성인들과 민간 건강보험에 의존해야 하는 사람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바마 전 대통령이 실시한 오바마 케어는 많은 논란에도 불구하고 보험 수혜자 숫자를 이천만 명이나 늘렸습니다. 반면 트럼프 케어는 시행되면 육백만 명 이상 병력자의 보험료가 급등할 뿐더러 이천사백만여 명이 보험을 잃게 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해외에 체류하고 있는 아동에게까지 한국 정부의 양육수당이 지급되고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어, 법적으로 해당되지 않는 명백한 경우인데도 부당 지급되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에서 십칠 년 오 년간 구십 일 이상 해외 체류한 아동 십육만 육백이십칠 명에게 구백칠십삼억 구천삼백만 원의 양육수당이 지출된 것으로 한국보건복지부 최근 자료에서 밝혀졌습니다. 한국 정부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을 이용하지 않는 영유아에게 연령과 보호자의 경제적 수준에 따라 월 십만에서 이십만 원의 양육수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간 외국에 머무는 아동에게까지 양육수당을 주는 데 대해 논란이 일자 이천십오 년 오월 영유아 보육법을 개정해 구십 일 이상 해외 체류 아동에 대해서는 양육수당을 지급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실제 거주지가 해외에 있는 이중 국적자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법규가 시행된 후에도 해외 체류 아동 만 육천팔백팔십일 명에게 삼십일억 원에 달하는 수당이 지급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러한 부당 지급 액수는 서울 강남구가 구천구백육십오만 원으로 가장 많았고 강남구 칠천사백만 원, 송파구 칠천만 원, 서초구 오천칠백만 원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건복지부의 자료를 공개한 홍철호 의원은 복지부는 복지 재정 누수를 막을 수 있도록 법무부 출입국 정보 시스템과의 연계를 강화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뉴 밀레니엄 은행이 맨해튼에 지점을 오픈하고 한인 비즈니스 지원에 나섰습니다. 은행 측은 주력 사업인 에스비에이 융자 업무와 홈 모기지 그리고 예금까지 모든 업무를 원스톱으로 처리가 가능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지한샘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한인 자본가들이 인수한 뉴 밀레니엄 뱅크가 세계 금융의 중심 맨해튼에 지점을 오픈하고 새로운 도약에 나섰습니다. 뉴 밀레니엄 뱅크는 맨해튼 지점 오픈과 함께 더 적극적으로 한인 고객들을 찾아갈 계획입니다. 주력 사업인 에스브이에이는 물론 새롭게 시작한 홈 모기지 분야도 좋은 성과를 내고 있어 더욱 든든한 은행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오 년에 약 구십사만 불 흑자를 내고 십육 년 작년에 이백십사만 불 냈고 금년에 지금 상반기에 약 한 백칠십오만 불 정도 이익이 날 거로 예상합니다.
뉴 밀레니엄 뱅크 맨해튼 지점은 맨해튼 삼십이 가와 오 애비뉴에 위치해 한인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 고객을 위한 미팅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만남의 장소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맨해튼 지점의 제임스 리 지점장은 더 나은 서비스로 한인 비즈니스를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 인터뷰와 애플리케이션, 심사, 클로징까지 원스톱 쇼핑을 할 수 있는 에스비에이 전문 은행으로서 어, 한인 교포분들의 비즈니스의 성장을 어, 도와드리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뉴 밀레니엄 뱅크는 팔월경에 뉴저지 팰리세이즈 팍에 일곱 번째 지점 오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뉴저지 한인 상권의 중심 브로드 애비뉴 선상에 들어서게 될 팰팍 지점은 한인들에게 보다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채널K 뉴스 지한샘입니다.
한국지방자치단체 백오십오 개와 칠십오 개 교육청으로 구성된 평생학습도시 협의회가 뉴저지 한인회를 찾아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평생학습도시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는 이근규 제천시장과 부회장인 송숙희 부산시 사상구청장 등 오십여 명은 지난 칠 일 뉴저지 한인회 박은림 회장, 제이슨 킴 팰리세이즈팍 교육위원과 자리를 함께하고 한국과 미국의 교육 시스템에 관한 정보를 교류했습니다.
어, 오늘 여기 대표로 이렇게 이제 대표단이 오셨는데요. 여기 뉴욕 지역과 뉴저지 들렸다가 이제 보스턴하고 워싱턴 디씨를 거쳐서 미국과의 평생학습 그리고 다양한 인적 물적 교류를 하기 위한 기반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박은임 뉴저지 한인회장은 협의회 방문이 평생학습 문화를 정착시키는 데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며 한인사회 현황을 설명했습니다.
배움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갈급해들 하세요. 한국에서 오래전에 오셨던 분들은 배울 기회도 없었었고 이제 나이 드시고 하니까 어, 여러 가지를 많이 배우시려고 그래요. 나이 지금 그 옆에 쓰신 그 붓글씨 이런 게 전부 다 칠십이 넘어서도 배우신 분들이 다 그렇게 또 전시회도 하시고. 어.
미국의 교육 시스템 견학과 벤치마킹을 위해 동부 지역을 탐방 중인 협의회는 칠 박 구 일간의 일정으로 뉴욕과 뉴저지, 워싱턴 디씨 등의 주요 교육시설을 둘러본 후 귀국합니다. 뉴욕 일원 교량과 터널 등의 cashless toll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Cashless toll이 교통 혼잡을 줄이고 통행료를 절약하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월 십오일 로버트 F 케네디 브릿지 toll booth가 모두 cashless로 바뀌었습니다. 지난 팔 일부터는 스태튼 아일랜드와 브루클린을 연결하는 베라자노 브릿지에도 현금 없는 cashless toll booth가 도입됐습니다. 주정부는 cashless toll이 교통 흐름을 원활히 하고 교통 안전 향상 효과도 가져왔다며 통행료를 절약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밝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cashless toll 시스템으로 연간 최대 스물한 시간의 통행시간이 줄어들면서 배기가스 감축과 연료비 절약 효과도 상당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주정부는 연간 백만 갤런의 연료와 이백삼십만 달러의 연료비를 절약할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또한 복잡한 과정 없이 선불카드처럼 사용할 수 있는 E-ZPass on the Go를 신청함으로써 통행료 절약 효과도 최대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지패스는 고속도로 통행에도 편리하지만 요금도 할인되고 특히 등록 후 credit card나 debit card와 연동시켜 놓으면 선불 잔고 부족 시 자동으로 연동 카드에서 빠져나가기 때문에 통행료 미납으로 인한 위반 티켓 등을 사전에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한편 오는 구월에는 스록스넥 브릿지가 cashless toll로 전면 교체되고 시월에는 와이스톤 브릿지가 cashless로 전환됩니다. 상승세였던 뉴욕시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올 상반기 사상 최저치로 하락하면서 비전 제로의 성과로 평가됐습니다. 뉴욕시가 발표한 이천십칠 년 일월에서 유월까지 육 개월 동안 뉴욕시 다섯 개 borough에서의 교통사고 사망 통계에 따르면 총 구십삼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 같은 수치는 뉴욕시가 교통사고 사망자 통계를 내기 시작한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 가장 적은 수이며 백 명 이하의 사망자를 기록한 것도 처음입니다. 이 기간 중 보행자 사망자도 마흔일곱 명으로 이천십육 년 상반기 예순세 명보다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Borough별로는 퀸즈 지역 사망자가 이천십육 년 서른두 명에서 스물세 명으로 가장 많이 줄었고 맨해튼이 스물여섯 명에서 스무 명, 스태튼 아일랜드 열한 명에서 다섯 명으로 각각 줄었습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이에 대해 비전 제로 시행이 성과를 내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뉴욕시는 비전 제로 캠페인을 통해 뉴욕시 도로의 차량 제한 속도를 시속 삼십 마일에서 이십오 마일로 낮추고 사고 다발 지역의 도로를 보행자에게 안전하게 만드는 보수 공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한편 교통사고 사망자 유형을 보면 좌석 벨트를 매지 않은 경우가 사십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휴대전화 사용 등 운전 중 주의 산만 행위는 약 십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주의회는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에게 교육 통제권 이 년 연장을 허용하는 대신 charter school 확대를 승인받았습니다. 제한돼 있는 charter school은 개수를 늘리지 않고도 스물두 개를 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뉴욕시내 신규 charter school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칠 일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뉴욕주 의회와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지난달 이십구 일 뉴욕시 교육행정을 뉴욕시장이 관할하도록 하는 교육 통제권 이 년 연장을 허용해주는 조건으로 charter school 개교를 확대하기로 합의했습니다. Charter school 확대를 주장하는 공화당 소속 주상원들은 공립학교 노조의 지지를 받고 있는 민주당 소속 주 하원과 그동안 charter school 확대안을 놓고 줄다리기를 이어왔습니다. 현재 뉴욕시에서는 이백십육 개의 charter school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뉴욕주 전체에서 운영할 수 있는 charter school 개수는 이백삼십구 개로 제한돼 있기 때문에 추가로 열 수 있는 charter school은 스물세 개뿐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주의회는 현재 charter school 제한 개수를 늘리지 않고서도 charter school을 늘릴 수 있는 방안을 찾았습니다. 일명 좀비 charter school이라 불리는 면허가 취소되거나 운영이 중단된 charter school 운영권을 재활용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스물두 개의 charter school을 새로 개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울러 이번 합의에는 charter school의 건물 보수 절차를 완화하고 charter school 학생들에게 메트로 카드를 무료로 제공하는 방안도 포함됐습니다. 이어서 엘에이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치솟는 주택가격 상승으로 미국인의 주거비 부담이 점점 가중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버드대 주택연구센터 보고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오 년 기준 가구 소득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주거비로 지출하고 있는 가구는 미국민 세 명 중 한 명꼴인 삼천팔백만여 가구로 지난 십육 년 동안 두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특히 이번 보고에서 가구 소득의 절반 이상을 주거비로 지출하고 있는 가구는 전체 인구의 십육 퍼센트인 천팔백팔십만 가구인 것으로 조사돼 미국민의 주거비 부담이 심각한 수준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주택 공급 부족으로 주택 가격이 상승하면서 렌트에 대한 수요가 증가해 렌트비 역시 인상됐으며 주민들은 비싼 렌트비를 부담하기 위해 소득의 대부분을 주거비에 사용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이번 보고에 따르면 엘에이의 주민들은 평균 가구 소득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를 렌트비로 지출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돼 주민들의 주거비 부담이 전국에서 최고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포트 비치시의 일부 해안가의 오수 유입으로 출입이 일시적으로 통제됩니다.
오렌지 카운티 보건당국은 어제 뉴포트 비치시의 마리나 항구 인근 하수도가 파열되면서 오늘 오전까지 백 갤런에 달하는 오염된 물이 해안가로 흘러갔다며 해당 지역의 출입을 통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인근 지역 주민과 관광객들의 수영이나 서핑 등이 전면 금지될 예정입니다. 한편 당국은 현재 수질 오염도 측정 결과를 조사하고 있으며 해안가 폐쇄는 최소 삼 일 동안 이어질 전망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들이 지난 주말 살인적 폭염 속에 빠른 속도로 번지면서 임야와 건물을 태우고 있습니다. 현재 삼십여 개 이상 크고 작은 산불이 활동 중이며 주민 팔천여 명이 산불을 피해 대피해 있습니다. 소방당국은 고온 건조한 날씨에 강풍까지 불어 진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시경에 따르면 칠 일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쯤 브루클린 킹스 플라자 쇼핑센터 일 층 마이클 코어스 매장 앞에서 십육 세 퀴틴 레이몬드가 또 다른 십 대와 말다툼을 벌이던 중 총을 발사했습니다. 총소리에 현장은 아수라장이 됐으며 출동한 경찰은 쇼핑몰을 폐쇄하고 내부에 있던 직원들과 손님들을 안전하게 대피시켰습니다. 사건 발생 두 시간 후 경찰은 브루클린에 거주하는 용의자 레이몬드와 제레미를 체포했습니다. 티넥 타운십은 육 일 열린 월례회의에서 지역 내 슈퍼마켓, 백화점 등 모든 상점에서 비닐봉지를 제공할 경우 고객에게 오 센트를 의무적으로 부과하도록 하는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티넥 타운십은 올해 말까지 계도 기간을 갖고 내년부터는 본격적인 시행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이번 조례안에 세탁소에서 사용되는 의류 비닐 포장지와 신문, 비닐봉투, 정육류 및 생선류의 비닐 포장지 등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오는 팔월 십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에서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퀸즈 베이테라스 쇼핑센터에서 프로야구 뉴욕 메츠 경기 티켓 두 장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헌혈 행사가 진행됩니다. 선착순 천 명에게는 무료 수프 상품권과 음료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헌혈 행사에는 거주지에 상관없이 십육에서 칠십오 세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지만 사진이 부착된 신분증을 지참해야 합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화요일은 대체로 맑겠지만 오후 들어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팔십칠 도, 섭씨 삼십일 도, 밤 최저 기온은 칠십사 도, 섭씨 이십삼 도로 예상됩니다. 수요일은 습도가 많은 후덥지근한 날씨에 무덥겠습니다. 목요일은 무덥고 구름이 많은 날씨에 간간이 천둥과 번개를 치겠습니다. 이상으로 채널K 뉴스를 마칩니다. 채널K와 함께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